근데 앨리스는 나중에 애 낳으면은 대칭충이니까 쌍둥이 낳는 거 아니야? 모유 수유할 때도 이제 <laughs> 양팔에 얹고서 이렇게 쌍딸잡이처럼 쌍 모유 수유잡이 하겠네 얘도? 그러면은? 저탱이도 좀 크다 확실히. 그리고 이건 유명하죠 이거? 중앙에 있는 거. 이거 배란 가능성 알려주는 이거 배에 달린 기계. 좀 구경 좀 할까요?
시간입니다.
<laughs> 이 자식 씨. 뭔 연습을 하는 거야 씨. 딜도처럼 생긴 거 가지고.
정말 완벽한 대칭이군요, 아가씨.
와, 미친 대칭충.
네, 아가씨. 사람을
와, 그럼 어떡하냐 얘는? 앨리스랑 하려면은 여러분들 이제 고추 모양 이제 대칭으로 맞춰야겠네? 대부분 사람들이 휘어져 있거든요? 어느 방향으로든. 근데 큰일 났네. 비대칭 고추면 <laughs> 앨리스가 자름 아니지! 앨리스가 자르는 게 아님. 이거 지금 이거 있지? 얘 왜 펜싱을 쓰는지 알아요? <laughs> 요도에다가 쑥 넣어가지고 일자로 만들어주게 이거 보정해주는 거 아니야.